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실전 경매 연구소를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요청에 의해 정말 일반 서민들이 조금만 돈을 투자해서 큰 돈으로 만들 수 있는 그림 같은 물건을 분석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물건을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력하는 저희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경매 물건은 사건 번호 2024 타경 2066 부산지방법원 매각기일은 2025년 3월 13일 4차 입찰 감정가 1억 4,500만원, 최저 입찰가는 약 4,973만원, 감정가 대비 34% 수준으로 나온 빌라 물건입니다. 주소는 부산광역시 연제구 구락로 153번 길 37-22 연제빌라 3층 301호입니다. 물건 종별은 다세대 주택, 흔히 말하는 빌라입니다. 건물은 벽돌 외장 마감, 4층 규모의 저층 빌라이며 전용 면적은 약 23평, 대지 지분은 약 17평입니다. 생활 편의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포스트코 부산점까지는 차량으로 약 1.5km 거리차로 약 45분이면 이동할 수 있으며 주변에는 상가, 편의시설, 도로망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권리관계입니다. 현재 이 빌라에는 임차인 김씨가 전입되어 있습니다. 전입일은 2023년 3월 3일, 확정일자도 같은 날 받았습니다. 보증금은 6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임차인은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 전입이기 때문에 대항력도 없고 우선 변제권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임차인은 법원에 정식으로 배당 요구서를 제출했습니다. 즉, 소유권이 이전되면 보증금을 배당으로 받고 나가야 하는 입장입니다. 만약 소유권이 넘어간 뒤에도 퇴거를 미루거나 버틴다면 형님이 바로 법원에 배당금 지급 정지 신청을 할 수 있고 또한 추가 점유 기간에 대한 손해배상 방세 청구도 가능하기 때문에 임차인이 손해를 보기 싫으면 스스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물건은 명도에 있어서도 특별한 어려움이 없는 아주 깨끗한 구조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이 빌라는 가격은 충분히 떨어졌고 권리는 깨끗하고 명도도 문제없고 위치도 포스트코 생활권 안에 있으며 저층 빌라지만 대지 지분까지 적당히 확보된 그야말로 간단 명료한 좋은 경매 물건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이 빌라 주변의 실제 생활권과 교통환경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이 빌라가 위치한 구락로 153번 길은 넓은 도로에서 한 골목 안쪽으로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큰 대로변에서는 차량 진입이 수월하지만 골목 구간은 일방 통행로가 일부 존재하여 차량 진입 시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바로 인근에 구락로 대로변이 있어 차량 접근성이 좋은 편이며 평소에도 막힘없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 접근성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도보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주요 노선이 연제구청, 연산역 방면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하철은 차량으로 약 78분 거리에 있는 거제역이 가장 가깝습니다. 거제역에서는 부산 지하철 3호선을 이용할 수 있으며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연산역 1호선 3호선 환승역에 바로 연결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연산동 핵심 상권, 부산 시내 중심권까지 큰 어려움 없이 이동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포스트코 부산점 외에도 차량 57분 거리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 연제점, 연제구청, 연제도서관, 연제구보건소가 포진해 있습니다. 특히 관공서 밀집 지역과 가까워 거주뿐만 아니라 행정 업무를 보거나 생활 편의를 누리기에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차량 10분 내외로 접근 가능한 연산역 상권은 카페, 병원, 학원, 음식점, 영화관 등이 밀집해 있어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지역입니다. 학교 관련 생활권도 안정적입니다. 구남초등학교까지 도보 약 10분, 연제중학교 차량 5분, 연제고등학교 차량 7분 거리로 초중고가 모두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학부모 수요도 기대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또한 이 지역은 전체적으로 조용한 주택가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으며 대규모 재개발 예정지나 고밀도 개발 이슈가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 시 안정적인 임대 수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 빌라는 단순히 싸다는 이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도로 접근성, 대중교통 편의성, 생활 인프라 밀집도, 학군 형성 이 모든 조건을 고르게 갖춘 거주와 임대 수요 모두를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입지입니다. 이제는 이 빌라 건물의 현재 상태와 앞으로 활용할 수 있는 리모델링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빌라는 4층짜리 저층 다세대 주택입니다. 외관은 적벽돌 마감으로 되어 있으며 건물 연식이 오래된 만큼 외벽 색상은 약간의 노후 흔적이 보입니다. 하지만 구조적인 균열이나 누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건물 전체는 골조는 튼튼한 편입니다. 90년대 이후에 지어진 연제구 지역 다세대 건물들은 전체적으로 기본 구조는 단단하게 지어진 경우가 많으며 이 빌라도 기본 뼈대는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만 내부는 전형적인 오래된 빌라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어 실사용을 위해서는 부분 리모델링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주요 리모델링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벽지 및 도배 전체 교체 필요, 바닥 제장판, 마루 교체 필요, 주방 싱크대 일부 교체 또는 수리 필요, 욕실은 기본적인 보수 필요, 조명기구 교체 및 오래된 창호 창문 교체를 고려하면 좋습니다. 다만 전체 골조와 배관, 구조 자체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완전한 철거나 대규모 공사는 필요 없습니다. 10평당 약 25만 300만 원 정도 예산으로 깔끔하게 리모델링 가능합니다. 즉, 약 60만 700만 원 정도 예산이면 입주 가능 수준까지 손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빌라는 방 구조가 잘 빠져 있고 거실 공간도 따로 분리되어 있어서 가벼운 리모델링만으로 신혼부부 12인 가구를 타겟으로 하는 임대 수요를 공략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또한 주차는 골목과 도로변 주차를 이용해야 하지만 주변 일대는 주차난이 심하지 않은 편이라 주차 스트레스도 크지 않습니다. 정리하면 건물 외관은 약간의 세월감이 있으나 기본 골조는 튼튼하고 내부는 부분 리모델링으로 충분히 경쟁력 확보 가능, 리모델링 비용은 부담되지 않는 수준, 구조가 잘 빠져 있어 임대나 실거주 모두 적합합니다. 특히 리모델링을 약간만 해두면 바로 입주 또는 임대가 가능한 짧은 수선, 빠른 수익 전환이 가능한 물건이라는 점이 확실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빌라를 실제로 낙찰받아 운영했을 때 실질적으로 손에 쥐게 되는 돈이 얼마나 되는지 냉정하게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전체 투자비는 낙찰가에 리모델링비, 취득세, 경비까지 모두 합쳐서 약 6천만 원 정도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 6천만 원을 모두 내 돈으로 투자하는 건 아닙니다. 은행 대출을 70%, 자기 자본은 30% 이런 구조로 진행한다고 가정합니다. 즉, 은행에서 빌리는 돈은 약 4,200만 원, 내가 직접 투자하는 돈은 약 1,800만 원입니다. 여기서 대출이자는 연 4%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4,200만 원에 연 4% 이자를 적용하면 1년에 내야 할 이자는 약 168만 원, 한 달로 나누면 월 14만 원 정도 됩니다. 이제 수입을 봅니다. 월세는 40만 원입니다. 여기서 매달 대출 이자 14만 원을 빼면 순수하게 남는 돈은 26만 원입니다. 즉, 한 달에 26만 원이 내 통장에 순수익으로 들어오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걸 1년으로 계산하면 26만 원 12개월 312만 원의 순이익. 정리하면 내가 1,800만 원을 투자해서 1년에 312만 원을 순수익으로 벌어들이는 셈입니다. 자기자본 수익률로 따지면 약 17.3%, 요즘 같은 시대에 은행에 넣어봐야 23% 이자도 제대로 못 받는 걸 생각하면 꽤 괜찮은 수익입니다.
공실 걱정은 크지 않습니다. 주변에 관공서 많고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 거주 수요도 꾸준한 지역이라서 적당히 월세 가격만 현실화해주면 빠르게 임대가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이 빌라는 신혼부부, 12인 직장인 수요를 겨냥하면 공실 없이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아주 실속형 임대 물건입니다. 그럼 이 시점에서 이 빌라의 법원 감정 금액이 합당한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 빌라의 감정가인 1억 4,500만 원은 단순히 감정평가사가 책정한 금액이 아닙니다. 등기부등본을 분석해본 결과 2020년 무렵 이 빌라를 담보로 설정된 대출금은 약 1억 원. 당시 은행의 대출 관행상 주택담보 인정 비율이 최대 70%였던 점을 감안하면 거꾸로 역산했을 때 당시 이 빌라의 감정가는 약 1억 4천만 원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즉 당시에도 이 빌라는 1억 4천만 원 수준의 객관적 가치를 인정받은 부동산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감정가 1억 4,500만 원은 그때 기준에서 크게 부풀려진 것도 억지로 높게 잡은 것도 아닙니다. 정확히 실거래 시세 흐름에 맞는 신뢰할 수 있는 감정가라는 점이 확실히 확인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물건은 감정가 대비 낙찰받으면 손해본다는 불안이 없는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부동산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년 동안 월세 받고 2년 후 매각 전략과 세금 관련 설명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투자 전략은 작은 돈으로 시작해서 매달 생활비를 벌다가 2년 후 큰 수익까지 가져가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먼저 이 빌라를 낙찰받게 되면 총 투자비는 약 6천만 원 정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돈은 이 중 30%인 약 1,800만 원 정도입니다. 나머지 70%는 은행 대출로 해결합니다. 자, 그럼 낙찰을 받은 후에는 어떻게 할까요? 바로 임차인을 받아서 보증금 500만 원, 월세 40만 원 조건으로 즉시 임대를 놓습니다. 이렇게 되면 은행 이자 14만 원을 내고 매달 26만 원이 순수하게 여러분 통장에 꽂히게 됩니다. 한 달에 26만 원. 작게 보일 수도 있지만 이 돈은 월 핸드폰 요금, 자동차 보험료, 아이들 학원비 일부 이런 현실적인 생활비를 커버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26만 원씩 2년 동안 모으면 총 624만 원의 순수익이 생깁니다. 여기까지는 모두가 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이제 2년이 지났습니다. 여기서 핵심 전략이 나옵니다.
2년 동안 버텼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중과를 피할 수 있습니다. 만약 2년이 안 돼서 팔았다면 벌어들인 차익의 거의 절반을 세금으로 털렸을 겁니다. 하지만 2년 이상 보유하면 세율이 확 떨어져서 기본세율 약 15% 24%로 계산됩니다. 쉽게 말해 2년만 기다리면 수천만 원 세금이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이 빌라를 팔아봅니다. 보수적으로 잡아서 2년 후 매각 가격을 1억 3천만 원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매각대금 1억 3천만 원에서 대출금 약 4,200만 원을 갚고 중개수수료와 세금 약 650만 원을 내면 남는 돈은 약 8,150만 원입니다. 여기에 2년 동안 받은 월세 수익 624만 원을 합치면 최종 순이익은 약 6,974만 원. 처음 투자한 돈이 얼마였죠? 1,800만 원입니다. 1,800만 원 투자해서 2년 후 7천만 원 가까이 손에 쥐는 전략, 이게 바로 서민도 할 수 있는 소액 부동산 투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중간에 추가 자금 투입이 없고 매달 생활비도 나오고 2년 후 큰 수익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럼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투자 전략을 마지막으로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돈은 약 1,800만 원 정도입니다. 전 재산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 작은 돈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낙찰을 받고 나면 임차인을 들여 매달 약 26만 원 정도 순수익이 생깁니다. 이건 은행 이자 다 내고 실제로 여러분 손에 들어오는 돈입니다. 2년 동안 따박따박 월세를 받으면 총 624만 원 정도를 벌게 됩니다. 그리고 2년이 지난 후 이 빌라를 팔게 되면 대출 갚고 세금 내고 비용 다 빼고도 약 6,350만 원 정도 순수익이 남습니다. 즉 월세 수익과 매각 수익을 모두 합치면 약 6,974만 원이라는 돈이 여러분 손에 들어오는 겁니다. 처음 투자한 돈이 1,800만 원이었으니까 2년 동안 무려 자기자본 대비 약 387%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전략의 핵심은 2년 동안 보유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2년 미만에 팔아버리면 양도세 폭탄을 맞기 때문입니다. 2년만 버티면 세금이 확 줄어들고 여러분이 손에 쥐는 돈은 훨씬 커지게 됩니다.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매달 생활비를 보충하면서 2년 후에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큰 돈을 만들어가는 방법, 바로 이게 서민을 위한 현실적인 부동산 투자 전략입니다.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월세 받으면서 2년 기다렸다가 세금 적게 내고 시세 차익까지 가져가는 서민 맞춤형 복합 투자 전략입니다. 큰 돈이 없다고 포기할 필요 없습니다. 적은 돈으로 시작해서 시간을 아끼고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런 전략입니다. 이 전략 현실에서 제대로 실천하면 여러분도 2년 뒤 자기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이 물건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직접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안내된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제가 직접 여러분 상황에 맞춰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투자는 혼자 고민만 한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한번 상담을 통해 정확한 방향을 잡는 것, 그게 때로는 수년 동안 헤매는 시간을 한순간에 아끼게 만들어줍니다. 필요하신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 마음입니다. 억지로 부탁드리지 않겠습니다. 진심이 닿았다면 조용히 눌러주셔도 그 자체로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